인생에서 실패를 최소화하는 방법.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라고 하지만 사실 실패를 겪는 일이 그리 달갑지 않은 것이 또 우리네 마음이기도 하죠. 다음의 생각들을 마음에 두시면 실패를 최소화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. 첫 번째, 최선을 찾지 말고 최악을 피해라. 우리는 대박을 꿈꿀 때가 많죠. 그래서 때론 그 욕심 때문에 최악의 결과를 초래합니다. 무엇이 최선일까 고민하기 이전에 먼저 최악의 선택이 무엇일지 항상 염두에 두세요. 다시는 회복하기 힘들 정도의 큰 실패, 그 요소를 하나씩 걸러낸 후에 최선을 생각해도 늦지 않습니다. 두 번째, 핵심보다는 주변을 살펴라. 우리는 성공의 핵심을 파악하고자 합니다. 그러나 첫 시작에서 핵심을 바라보는 일은 거의 불가능하죠. 일단 안개를 걷어내야 과녁이 보입니다. 작은 주변 정리부터 하세요. 그래야 핵심이 서서히 보입니다. 세 번째, 시간을 인식하지 말 것. 빠른 시간 안에 무언가 이루려 하지만 애시당초 그 마음을 버리세요. 조급함은 모든 것을 망치기 쉽습니다. 오히려 시간 개념을 지우고 지금 할 수 있는 것에서 하나씩 집중하시다 보면 어느새 기대치 않는 큰 결과들이 하나둘 찾아옵니다. 이 세 가지 마인드를 품으시면 실패를 겪더라도 최소화할 수 있으며 그 경험을 살려 더 멋진 성공의 발걸음을 옮기실 수 있을 거예요.